그 아재는 오늘도 변함없이 뻘짓하며 존망? 아니, 이번엔 미러리스 카메라를 산 모양입니다. 회사에서 연말 보너스 나왔다고 저축할 생각 않고 바로 또 카메라를 쳐샀다는데 일도 못하는 월급 루팡 아재 따위에게 보너스를 주다니 놀라울 뿐이군요. 어차피 사봤자 몇 번 쓰지도 않고 처박아 둘 게 뻔하지만 산 김에 테스트하러 나가본다고 합니다. 오늘도 이 인간은 지치지도 않고 뻘짓만 처하는데 그러다 거지꼴 못 면하는 건 안 봐도 뻔하죠. 그럼 오늘도 쓸데없는 짓만 하는 아재의 일상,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본 도쿄의 한 신사입니다. 머지않아 축제가 있기 때문에 축제 준비로 어수선하군요. 이곳에서 카메라 테스트를 해볼 모양입니다. 가지고 온 삼각대에 카메라를 연결하려나 봅니다. 카메라 머리 위에 시커먼 털뭉치는 바람소리 등을 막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뭐, 오늘 촬영에서 소리를 녹음할 일은 없겠지만요. 카메라의 뒤쪽 화면이 펼쳐지고 회전을 합니다. 셀카를 찍을 때라면 아주 유용하겠네요. 그럼 사진을 찍어볼까요? 오, 멀리 보이는 탑의 디테일이 선명합니다. 영상도 찍어보니 나쁘지 않은 느낌입니다. 그럼 장소를 옮겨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운세 뽑기를 한 뒤에 종이를 묶어둔 곳입니다. 사진의 원경이 흐리게 보여서 느낌이 좋네요. 글씨도 아주 선명하게 잘 찍힙니다. 이번 영상은 확대 축소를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역시 휴대폰과 다르게 진짜 광학줌은 뭔가 다릅니다. 사람들이 소원을 적어 매달아둔 나무판도 보입니다. 확대 축소를 하면서 영상을 잘 찍기는 어렵다고 하네요. 그냥 아재 손이 덜덜 떨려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손 이야기가 나왔으니 참배를 하기 전에 손을 씻는 곳도 찍어봤다네요. 역광 촬영도 시도해봤는데 렌즈 플레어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팔랑거리는 종이가 인상적이네요. 분위기가 있습니다. 아, 새가, 새가 나타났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새가 자빠져 있습니다. 그럼 새 구경도 했겠다. 신사의 풍경과 멀리 탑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탑의 디테일이 선명하게 찍히는군요. 이 카메라랑 아재의 천체망원경을 결합하면 엄청난 게 나오지 않을까요? 아, 이딴 소리하면 아재가 또 시도해볼까봐 무섭군요. 그럼 오늘의 실험은 아쉽지만 성공이네요. 다음번에는 꼭꼭 존망 기원합니다. 그럼 수고 안 하셨습니다.